색은 바로 빛입니다. 색은 말 그대로 물체가 빛을 받을 때 빛의 파장에 따라서 그 거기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많은 빛을 보셨어요. 많은 빛을 보셨는데 그 빛 중에 유달리 내 마음에, 내 느낌에 와닿는 빛이 있을 겁니다. 내 느낌으로 와닿는 그 빛을 보편성이라고 합니다. 컬러의 보편성이라고 하는데, 자, 우리가 통상적으로 누구나 다 느끼는 색감, 느낌을 보편성이라고 하는데, 어, 우리 유재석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굉장히 편안하고 안정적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럼 강호동을 보면 우리는 어떤 느낌이 드세요? 굉장히 열정적이고 리더십이 있다라고 우리는 보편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컬러에는요, 이렇게 보편성은 누구나 다 있는 거고요. 개별성이 훨씬 더 중요한데, 이 개별성은 개인의 경험에 기반으로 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컬러의 스토리입니다. 이 색깔은 나한테 굉장히 힐링을 주는 색깔이야. 어, 이 색깔은 나한테 트라우마를 주는 색깔이야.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힐링을 주는 색과 굉장히 나에게 불편한 색으로 나눠지는데요. 어머님은 나에게 힐링을 주는 색깔은 무슨 색깔이세요?
초록색?
아, 네. 힐링을 주는 색깔이 초록색이라고 합니다. 초록색이 왜 좋으세요?
그냥 편안한 느낌이잖아.
네, 맞아요. 편안한 느낌. 이게 바로 아까 컬러의 보편적인 느낌입니다. 자, 저에게 왔던 어떤 내담자 남자분은 어, 자기는 초록색에 대한 불편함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왜 초록색이 싫으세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자기는 학교 다닐 때 왕따를 경험했어요. 그래서 이 학교 다닐 때 자기가 입었던 교복이 진한 초록색이었어요. 그래서 진한 초록색에 대한 불편함을 가지고 있어요. 자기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는 게 바로 색깔이에요. 색깔은 자기 방어를 하지 않습니다. 있는 대로 그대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색채는요, 감성과학입니다. 과학적으로 다 증명이 되어 있고요. 우리 몸은 이렇게 일곱 가지 빨주노초 파남보 일곱 가지 차크라가 내 몸을 중심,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순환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일곱 개의 차크라가 제대로 이렇게 순환이 됐을 때는 되게 안정적이다, 편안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어떤 한 가지의 색이 굉장히 과잉이 되기도 하고요. 또 부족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아마 차크라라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우리 빨간색에 가지고 있는 차크라는 굉장히 다리 부분이에요. 그래서 많이 움직이게 되는 거죠. 많이 움직이는 색깔이 빨간색이에요. 자, 빨간색 다음에는 우리 무지개 색깔 중에 주황색입니다. 주황색은요, 자, 우리 몸의 어느 생식기 부분을 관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 즐거움을 주는 겁니다. 내가 뭔가 레드도 들어있기 때문에 즐겁게 움직이는 거예요. 세 번째, 우리 노랑입니다. 노랑은 우리 몸의 바로 중심부, 배꼽이 있는 데인데, 이 노랑은, 노랑은 어떻게 보면 인간의 어떤 감정을 좀 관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감정이 많이, 어, 뛰어나신 분들이 노랑의 에너지를 조금 많이 가지고 계세요. 자, 노랑 다음에 우리 초록이죠? 그린이죠? 자, 그린의 색깔은요, 우리가 좀 가슴이 답답하다 할 때 어디를 칩니까? 여기를 막 치죠. 어이구, 네. 어이구 하면서. 자, 마찬가지예요. 그린은, 어, 인간의 아까 힐링의 어떤 메시지를 주기도 하는데, 어, 숨을 강, 어, 숨을 좀 관리해요. 숨. 숨이 막히거나 가슴이 답답하거나 할 때 여기가 막힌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다음에는요, 우리 파랑입니다. 자, 인디고는, 어, 우리가 직관력이 조금, 어, 있을 때, 직관력을 좀 갖고 싶을 때 이런 인디고 컬러가 좀 들어오기도 합니다. 맨 마지막으로는요, 보라색입니다. 우리 영적으로 영성의 컬러라고도 우리 얘기를 하는데, 어, 보라색이 내가 유달리 좀 눈에 들어온다 그러면 내가 더 조금 더 심오하게 뭔가를 느끼고 생각하고 해야 되는 부분이 좀 있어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laughs> 네, 혹시 여기는 모네 그림이 없는데 모네 비슷한 그림들이 제가 어제도 이렇게 들어, 둘러봤는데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 모네는요, 빛을 통해서, 빛을 통해 이 물체가 변화하는 걸 그린 화가가 모네입니다. 이 모네는요, 자, 이거 건초라는 작품인데요. 이 건초, 건초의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건초를 다 그렸고요. 또 아침에 건초, 낮에 건초, 저녁에 건초, 그 빛을 통해서 색깔도 다르고 크기도 형태도 좀 다르게 그렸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극사실주의를 표현을 했는데, 두 번째는 여러분들 혹시 고흐 좋아하시잖아요. 고흐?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라는 작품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거의 인생의 마지막에 그렸던 그림인데, 혹시 뭉크도 별이 빛나는 밤에를 그렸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네, 뭉크도 별이 빛나는 밤에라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자, 고흐는, 고흐는 그림을 그릴 때 굉장히 어, 자기 상상 속의 그림을 많이 그렸어요. 옆에 뭉크라는 우리 절규 그림 아시죠? 어둡고 네, 그런 그림을 그렸던 뭉크의 화가가 이렇게 별이 빛나는 밤에라는 작품을 그렸는데, 자, 그림을 볼 때는, 뭉크의 그림을, 이 그림을 볼 때는 맨 밑에 하단, 중간, 또 위에 부분을 이렇게 좀 삼 단으로 나눠서 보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백마디 말보다 강력한 컬러의 힘. 색을 알면 여러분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우리 가족들과 소통도 조금 더 잘 되고요. 자, 저는 이렇게 동도대학교 안에 있는 조그마한 상담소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요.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고요. 자, 이, 이 플랫폼은 서울의 링톡이라는 곳에서 이 플랫폼을 만들어서 대한민국 최초로 진행하고 있는, 작년부터 진행하고 있고요. 모든 시험은 다 끝나서 지금 하고 있는 아, 네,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저 여기 보면은 공이라는 번호가 나왔는데 이 번호는 저의 어, 그냥 개별 번호예요. 이 개별 번호하고 연결이 돼서 저하고 컬러 상담을 하게 되는데, 제가 부재중 있고 상담 중 있고 또 상담 가능 있고 그럴 거예요. 그걸 잘 보셔가지고 저하고 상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쉬워요. 이렇게 전화해서 핀 번호만 입력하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컬러 테라피 강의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있으면 이제 마칠 시간이 되는데 편안, 편안하게 여러분들 댁으로 귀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